안녕하세요, 스프링입니다. 이번에는 오프라인 어디까지 가봤니? 2탄 슬쿡샵 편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져볼게요. 이건 버블크런치 서비스예요. 이렇게 납작한 용기는 처음 보는데 폼이 금방 올라오고 누르기 좋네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글자글한 소품볼의 느낌이 정말 좋아요. 디자인도 향도 상큼하고 풀기가 없는데 폼 탈출도 없더라고요. 이건 후카슬라임의 샤벳 서비스예요. 저는 무릉도원을 재구매했고 재재구매 의사가 있을 정도로 후카님의 샤벳을 참 좋아하는데요. 쫀쫀하면서 수분감 가득하고 공중풀도 바닥풀도 대유잼이에요. 그리고 눈가루가 충분히 들어있음에도 가루 묻음이 거의 없어요. 달달한 과일향과 복숭아 스티커도 진짜 귀엽죠? 첫 번째 리뷰 제품은 복숭아 치즈입니다. 버블님께서 강추하셔서 기대가 컸던 제품인데요. 후기도 자주 보이고 극찬하시는 분들이 많아 정말 궁금했어요. 정말 묵직한 치즈 느낌이에요. 쫀득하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묵직파 분들께는 진짜 엄청난 취향 저격 제품일 듯합니다.
향은 100% 부족한 느낌의 음료 아시죠? 진짜 비슷해요. 고무링처럼 생긴 재료는 처음 만져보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탈출도 없고 부드럽고 말랑하면서 기포도 잘 터지네요. 처음에는 매트하고 쫀쫀한 느낌이 강한 편이고요. 기포가 차면 쫀쫀한 느낌 플러스 살짝 싱싱해지면서 부드러워져요. 훨씬 가벼워져서 개인적으로는 플레잉하기 더 쉽고 재밌었어요. 손붙음과 풀기가 거의 없었고 글루 특유의 크리미함이 느껴져요. 점토가 소량 들어가서 100ml 정도 부풀어요. 두 번째 제품은 후카슬라임의 알로에 soothing 젤입니다. 패키징이 이렇게 리얼할 수가 있나요? 진짜 너무 귀엽고 리얼해서 문구 하나하나 다 읽어봤어요. 엄청난 비주얼과 후카님의 말해 뭐해 클리어 조합입니다. 후카슬라임은 지난번 트레이드 덕분에 만져봤었는데 짱짱한 코팅력이 최고였어요. 향이 진짜 soothing 젤을 연 줄 알았을 만큼 리얼하고 좋아요. 비록 알로에 soothing 젤을 대용량으로 덜어내본 적은 없지만 색감도 아주 비슷하지 않을까 믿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거미줄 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거미줄 지는 느낌이 아니라 일부분이 뭉쳐서 거미줄 져 있었는데 그게 계속 안 풀리고 거슬리는 느낌이라 아쉬웠습니다. 아마 처음에 통 쪽에 굳은 부분이 합쳐져서 그랬나 싶기도 해요. 풀기는 전혀 없고 살짝 찰방한 느낌이에요. 지글리까지는 아니지만 지글리 2, 물젤리 8 정도의 지젤리 느낌입니다.
수분감은 충분하나 잘 늘어나는 클리어 슬라임이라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 제품은 무무슬라임의 요구르트 jiggly 슬라임입니다. 찰랑찰랑 촐랑촐랑 출렁출렁 통에서 꿀렁이는 슬라임이 진짜 귀여워요. 300ml에 10,000원이라니 정말 가성비도 최고예요. 요굴지가 엄청난 jiggly라고 해서 예전부터 진짜 궁금했었어요. 저는 나름 jiggly 중수 정도 되니까 자신있게 도전했습니다. 색감부터 향까지 요구르트와 찰떡이에요. 완벽한 코팅력에 공중풀은 조금 어렵고 흐름성이 아주 강해요. 수분감은 진짜 계곡물에 손 담그는 듯이 냥냥합니다. 멱살 잡듯 한 플레이는 계속하게 되는데 이게 가장 재밌어요. 꽉 쥐어짜는 듯한 느낌이 완전 유재미예요. 바풍은 던지면 되고 이 정도면 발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허세 부려볼 만큼 쉽고 크게 됩니다. 손이 따뜻하신 분들, 공중풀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덜 매력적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요. 저에게는 100점 만점에 101점 jiggly예요. 사랑아 지글해. 네 번째 제품은 삐야슬라임의 체리통통입니다. 신제품이고 10,000원 행사를 한다는데 안 살 수 없겠죠. 저는 요즘 이렇게 빈백이나 재료가 듬성듬성 올라가 있는 게 좋아요. 이 250ml 원터치 용기는 뜯으실 때 꼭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넓은 용기는 첩첩첩 손으로 꾹꾹 눌러주는 재미가 있어요. 윤기가 엄청 반지르르하죠. 삐아님 영상과 달리 흐름성이 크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바로 빠르게 액티 조절 첩초합했습니다. 한 번으로는 아쉬워서 한 번 더 했습니다. 살짝 풀기가 있고 베이스만 즐기는 촉감파 분들께 추천드려요. 용량이 커서 그런지 슬라임이 조금 무겁게 느껴졌는데요. 조금 덜어내고 만지면 되지만 마음이 그게 안 되어요. 액티 조절 후에는 꽤 묵직해졌고 기포가 찰수록 크리미해져요. 세일 때 구매한 덕분에 엄청난 가성비네요. 그리고 뭔가 삐아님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슬라임 같아요. 향은 레몬향이 주로 나고 계속 납니다. 소량의 클레이로 버터 느낌은 거의 없고 베이스에 살짝 크리미함만 줘요. 다섯 번째 제품은 슬라임쿡의 우유 과일 화채입니다. 짤랑님이 하도 좋다고 좋다고 자랑을 하셔서 저도 샀습니다. 양이 진짜 빈틈없이 남겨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수박 파츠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다행히 씨는 안 떼집니다. 잃어버릴 일은 없겠어요. 수박 토핑밤도 너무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괜히 하나 남겨둬 볼게요. 귀여우니까요.
처음에는 속당김이 있어요. Sprinkle, 스펀지, 벨벳폼까지 재료가 가득 들어있어서 촉감이 다양해요. 향은 미미한 수박바 아이스크림 향 같아요. 풀의 비율이 높은지 뭔가 꽉 차있다는 느낌과 함께 시작부터 크리미함이 시작됩니다. 비주얼도 정말 우유에 과일들이 동동 떠있는 것 같아요. 파츠와 색감 등 디자인까지 마음에 쏙 들어요. 슬라임은 죽어도 파츠는 남는 거 아시죠? 아쉬운 점은 기포가 차도 속당김이 살짝 남아있다는 것과 속재료들이 아주 가끔 탈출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떤 단점이 있더라도 다시 찾을 최고의 매력 베이스예요. 푸둥함과 크리미한 느낌의 정석이자 슬쿡만의 쫀쫀하고 크리미한 느낌이 진짜 잘 담긴 베이스입니다. 벨벳폼은 처음 만져보는데 겉면이 오돌토돌하네요. 빅폼몰에 손 가득 들어차는 푸짐한 느낌은 그대로고 탈출은 전혀 없어요. 스펀지는 안 부서집니다. 진짜 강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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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려요. 이거는 150 이상 엄청 부푸네요. 마지막 제품은 후슬라임의 복숭아 샌드입니다. 비주얼이 귀염뽀짝 그 자체예요.
처음에 녹아있어서 액티 조절을 아주 조금 했습니다. 예전에도 구매를 했어서 녹아있는 상태를 알 수 있었어요. 그럼에도 계속 처지는 느낌과 모래 떨어짐이 있어서 아쉬웠어요. 그래도 사악사악하는 샌드 소리는 진짜 좋아요. 샌드는 이 소리를 위해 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통에서 예쁘게 쏙 빼내서 촥 늘리고 싶었는데 살짝 아쉬운 제품이었어요. 과일 모양 디자인은 너무 귀엽고 취향 저격이에요. 가루 떨어지는 걸 알면서도 계속 손이 갑니다. 소리도 좋고 자글자글한 촉감도 너무 좋아요. 오늘은 슬쿡샵에서 구매해온 이렇게나 많은 슬라임들과 서비스들을 만져봤습니다. 지금까지 슬쿡샵 리뷰를 해봤는데요. 슬쿡샵에는 정말 좋은 제품들도 많고 유명하신 마켓분들도 많으셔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 있을 수 있어 영광이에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